예, 제첫 발견된 게 옛날 소주병 하나를 발견했네요. 예, 무학 소주병입니다. 이게 아마 70년대, 80년대 그때 한참 나왔던 병 같습니다. 이게 무학 소주병 보이시죠? 이 병도 참 요즘에 보기도 귀한 거죠. 상태도 깔끔한 병 하나를 발견했어요. 단지 여기 무늬가 색깔이 약간 탈색되고 없어진 거 말고는 전체적으로는 깔끔하고 좋습니다. 무학소주병이 상태도 참 좋고요. 이거 득템했네요 오늘. 이것도 옛날 골동품이라 이거 찾아서 매니아도 많습니다. 요즘 들어서 이런 옛날 골동품도 지금 산에서 발견이 됐습니다. 참 좋습니다. 더 둘러보고 더 좋은 물건이 있으면 다시 한번 찍어 올리겠습니다.